이렇게 보면서 중간중간 그 이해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아주 그 어, 마음에 깊은 애절한 뭐 글을 쓰신 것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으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이것은 제 그 여시 딸아이가,
여식이면 따님 아니에요?
네, 제 딸아이가 아, 그 암 관계로다가서 이 발병이 된 연후부터 제가 이것을 쓴다고 해서 그런 그 뭐 병이 완치되고 이런 걸 떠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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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 예, 그래서 그 관계를 정성을 들여야겠다 하는 이런 심정으로서 제가 이 시를 졌습니다.
아, 따님이 암이 어, 아, 네네네네. 아, 아, 그럼 자작 시세요?
그, 예. 네네, 이게 칠원, 예, 율시로다가 지은 겁니다.
아,
이것이.
그러면은 혹시 이 글을 우리 그 지금 문외한인 사람들은 잘 모르겠는데, 어, 한글이나 뭐 이렇게 풀어 쓰신 글 없으세요?
네. 네. 예. 네, 있습니다.
네.
그것도 보시다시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른 새벽 다섯 시에,
어, 어, 옷이.
예, 홍유릉숲 산책로를 매일같이 걸어올라 용머리의 약수터에 두루 갖춘 운동기구, 한 시간의 운동으로 땀은 빼고 기를 받아 이른 새벽 하산하여 목욕재계 한 연후에
음.
육만 구천팔십여 자 묘법연화 법화경을 백여일에 완성하여 구층보탑 세웠으니 불초여시 깊은 병이 하루속히 쾌유되길 두 손 모아 비옵니다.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새벽마다 네, 올라가서 이렇게 예.
아, 아. 아, 잠깐만요. 한문글에 대한 그 표현을 하신 거예요?
그러시면 네.
한글로?
네, 그렇습니다. 그 해석을 한 것입니다. 바로 그 한문을 음, 그것을 해석을 해서 이 한글로 나가서 이렇게 작품이 됐습니다.
네. 아, 그럼 선생님 지금 어, 한글, 한문 다 이렇게 직접 쓰시는 거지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크기도 어, 같은 크기도 이렇게 써봤습니다.
아이고, 대작. 저도 조금은 아는데 이거 상당히 대작인데 이 작품을 어디다가 이렇게?
네. 네, 이거 기록지가 네, 요번에 팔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팔월 십구일부터 일주일간 조선일보 미술관에서 제 개인전을 하는데, 네네네, 그 개인전을 하게 되는데,
아, 선생님 개인전이요? 아하, 그때 무슨 의미가 있으신?
그것이 제가 금년에 이제 팔십이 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예, 산수전을 이렇게 예, 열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 올해 팔십이세요? 아, 어, 네네네네. 어, 어.
네.
아, 그 작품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네, 작품 준비입니다.
아, 그러면은 서예 에, 활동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네, 오래됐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 소년 시절에도 좀 하다가, 그 다음에는 중간에는 뭐 이제 군대도 갔다 오고 다른 그 저기에서 쭉, 예, 계속하지는 못하고 이랬다가서 중년 이후부터 제가 또 이제 그, 이, 붓을 잡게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열심히 그 아주, 어, 하루도 거의 빠짐없이 이렇게 글씨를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올해 팔십이시라고 그러셨는데 건강 괜찮으세요?
네. 네, 아주 건강한, 지금 아주 제가 느끼기에도 상당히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과 같이 저 지금도 어떤 뭐 다섯 시, 예, 다섯 시 이제 다섯 시 정도 되면 어떤 어떤 예, 시작을 합니다.
아, 예, 예.
네, 이래가서 산에 올라가서 이 여기에 쓰여 있는 요대로입니다.
어.
이제 예, 네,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이제 에, 갤러리에 있는 작품들도 다 선생님이 이렇게 하시고 이 작품에 대해서 그림인 줄 알았는데 아까 선생님이 이게 글씨라 그러셨는데 이게 정말 글씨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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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워낙 글씨가 작다 보니까 사실상 참깨, 참깨보다도 작습니다.
예.
예, 그래서 <laughs> 지금 내가 지금, 예, 쓰고 있는 이, 이, 저, 이 안경.
아, 이 글을 어떻게 쓰셔요?
때문에, 예, 이 안경을 쓰고서 이 작품은 쓴 겁니다. 네.
돋보기로 보입니까?
예, 보입니다. 요, 요거 바로 밑에는, 예, 여기 저, 예, 돋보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그, 이거 쓰고서 쓴 겁니다.
네. 아,
네.
제가 상당히 그 여러, 어, 음, 저, 글 쓰시는 분들도 뵀는데, 아, 이렇게 작은 걸 이렇게 하시는 분 처음 뵙습니다. 이건, 예, 반갑습니다.
예. 저 글자 수가 많다는 것은 이걸 보니까 내가 느껴져.
고맙습니다.
이거 열여덟 자.
아, 그럼 선생님이 평풍 한 폭에, 음, 몇 폭짜리 하시는 거예요?
이건 열여덟 폭짜리.
열여덟 짝
열여덟 폭.
폭이면은 사천자가 열여덟이면은, oh my god.
예. 열여덟이면은 사천자고 사팔 삼십이, 칠만 이천, 이천자, 칠만 이천자가 돼야 하는데, 칠만 이천자에서 이제 마지막 것은 여기, 에, 끝까지 이렇게 여백이 좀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칠만, 어. 아.
예, 이게 사천자씩 됩니다. 대략 한 장에. 중추적인 적이죠. 아주. 네.
저는 이렇게 뭐 이거 많이 다니면서, 음, 이렇게 섬세한 글, 많은 글 쓰는, 어, 서예인을 처음 뵀어요.
음. 팔십입니다. 네.
예?
여든이에요. 팔십.
여든이세요?
네.
<laughs> 참 대단하시네. <laughs> 하여간 저, 아, 오늘 그 제가 취재 오면서 운동하시는 모습도 그리고 운동하고 서예하고는 좀 상반된 거잖아.
예, 그것도, 그, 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섬세한 글을 쓰실 수 있는지.
근데 그것도 연관이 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이 글씨, 이 서예 관계는 가장 중요한 것이 중봉입니다. 중봉이라고 해서 그 피를 갖다가서 완전히 중봉을 갖춰 놓는데, 이 운동이라고 하는, 제가 운동하는 것은 균형입니다. 균형. 예, 균형을 잘 잡게 되면은 그 어떤 상태로도 그 평행을 유지하면서 서 있을 수 있는 이것이, 예, 좋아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와 이것도, 예, 서로 그, 예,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아.
네, 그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그리고 이 글씨가 정말로 다 금입니까?
네, 이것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입니다. 네.
그럼 이 작품 하나에도 상당한 그 투자를 하시잖아요.
예. 아, 그건, 예, 당연히, 예, 좀 그렇습니다. 그건 뭐, 예, 순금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한 이건, 에, 분말을 만드는 과정에서 아주 굉장히 예, 미세한 분말로 만들기 때문에 이 덩어리 금과는 차이가 있어요.
네네네네. 예.
덩어리 금보다 비쌉니다. 이게 훨씬 비쌉니다.
오히려.
왜 그러냐면 그 분말 그 과정이 굉장히 이것은 아주 미세한 이게 분말이 돼야만은 이 아교에 이렇게 예? 고루고루게 섞이고 이런 그 글자를 이룰 수 있는 이런 저기는 가장 그 섬세해야 합니다. 섬세하고 가장 그 분말이 고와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차이는 납니다. 예, 같은 금 한 돈 하면 얼마 이런 것이 아니고 그보다는 이게 이, 이 금융 관계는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로
아, 잡지를 않고 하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영상이 필요하죠.
<laughs> 어, 아, 대단하시네. 다 안 잡고 하세요?
응.
아, 대단하셔. 시작하시.
응.
응, 응, 응. 아, 운동 제대로 하시네.
음, 아니요.
어.
오, 어, 와, 되게 유연하시다. 어, 와, 이게 정낮에
그래 내가 어디쯤 하고 있는 거 보면 대략 다른 사람들이 알지.
어, 타임을.
아저씨 어디 사진 못 나가시나 보다.
와.
모자 쓰고 할까?
예, 예.
어디?
모자 쓰고 있는 모자도 좋다고 그래.
아, 그, 뭐, 모자 아주 멋있는 거 쓰시고, 아, 어떻게 이렇게 안 잡고 오셔?
<laughs>
어? 아,
아, 이건 쉬운 거예요. 이건 공중 걷기 이건 가장 쉬, 예, 손 놓고 하는 중에
아니, 그걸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이거 여기 이게 더 어려워요. 포도타기.
여기 여기 예,
진짜 달인이나 소리 하더라고 참. <laughs>
운동의 달인이.
대단하셔. 어?
아이고, 아저씨 너무 뽐내신다.
음. 아, 이걸 뽐냅니다.
<laughs>
예, 진짜 너무.
아우, 대단하시네.
전혀 그런데 맞추질 않아요. 그냥 편한 대로 푹 쉬고, 푹 자고, 그러고서 이렇게, 그렇게. 그래서 그 시간 관계는 그렇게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문